어, 방금 예, 사무엘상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을 함께 읽었는데요. 예, 하나님께서 그 사사시대가 이제 끝이 나고 왕정시대로 가기 위하여서 백성들의 요구하는 것을 사무엘을 통해서 이제 에, 왕을 세우도록 허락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주변의 사람들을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의 사람을 둘러보게 되면은 어, 내 눈으로 봤을 때입니다. 내 눈으로 봤을 때 A라는 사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자 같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그러한 사람이다. 또 B, C라는 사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선을 행하는 사람 같다. 사람이 보기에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가 사무엘 상서에서 그 세 지도자가 나옵니다. 세 사람의 지도자가 나오는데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첫째는 이 사무엘이라는 지도자예요. 두 번째는 사울이라는 지도자고 세 번째는 다윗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는 가정 속에서 뭐, 어, 직장이나 그리고 교회나 또 여러 가지 단체에서 보게 되면은 안 된다, 나는 된다, 나는 안 돼, 이거 안 된다, 된다, 할 수 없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둘로 나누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사울은 안 된다, 다윗은 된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겠느냐 하는 거예요. 자, 먼저 우리가 한번 어, 지도자 중에서 세 지도자가 있는데 우리 한번 사무엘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사무엘은 어떤 지도자였어요? 이 성서에 보면은 이 세 사람 지도자 중에서 이 사무엘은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로 세상에 태어난 사무엘이에요. 어머니가 누굽니까? 한나잖아요. 한나. 한나가 서원해가지고 정말로 울면서 부르짖으면서 가슴을 치면서 서원해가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아기를 주신다면은 하나님께 드리리다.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 사람이 바로 한나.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 오면 그 특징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 분명한 대상이 여호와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더라. 한나. 대상이 하나님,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까? 제가 엘디알 그 수련회 이 박 삼 일에 한번 참여했어요. 우리 케이더블유엠아이하고 엠오유를 맺고 이 단체가 대체 어떤 단체인가. 그런데 너무나도 그냥 엠오유를 잘 했다 생각. 서울대 학생들이 거의 뭐 팔십여 명이 넘게 오고, 연대생들이 거의 백이십 명이 넘게 오고, 고대생이 또 이하여대가 거의 한 백여 명, 뭐 좌우지간 사백 명 가까이 모였어요. 찬양하고 비전을 간증하고, 그리고 나서 분방 공부하고 영적 사대에 간증을 하고 개인 기도하고 선택 강의를 듣고 분방 강의를 듣고 찬양 감사제를 하고 큐티를 하고 새벽 기도에 간절한 마음으로 또 새벽에 일어나가 체조하고 열한 시에 잠, 거의 잠자면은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에 일어나가지고 큐티하고 저녁 늦게까지 하나님의 말씀 목사님을 통해서 메시지를 듣고, 저도 한 팔 분 정도 어? 간단하게 우리 집중하라고 태권도 쪽으로 이렇게 세워주셔서 했습니다마는, 분명한 그들에게도 만남인 가운데 기도의 제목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또 역사도 막 일어나는 거예요. 한나는 분명한 대상을 놓고 기도했다. 이 아이를 위하여 기도했다. 사무엘을 위해서 기도했다. 에이디알 그 박사과정 박사님 되신 분, 교수님 되신 분, 또 학생들, 학원복음화에 또 외국에서 들어온 유학생들 할 것 없이 정말로 영적으로 무장하고 또 무장하고 한나가 기도한 것처럼 기도하고, 한나가 분명하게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잉태했잖아요. 그 응답을 다 이 학생들이 다 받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야, 우리 대한민국에 비전이 있구나.
그래서 그 임병철 총장님을 또 박혜원 교수님을 다시 봤다니까요, 제가. 평상시 이렇게 가까이 한 것보다 현장에 가서 제가 참여를 하고 그 모든 행사를 하는 거 보고 나서 다시 우러러보게 되고 존경하게 되고, 야, 저에게 귀한 멘토님이 되셨대요. 어머니 기도로 세상에 대한 사무를 위해서 그 사무, 한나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분명한 어, 기도의 내용이 있었고 기도한 바를 어? 허락받아 응답을 받았고 또 그를 여호와께 드리겠다고 분명한 실천을 했는데 이러한 것을 다 하는 팀이 엘디아이 팀이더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죄를 짓지 않겠더라. 야, 정말로 사무엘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존경받는 사람이요, 말씀의 권위가 있는 사사요, 선지자. 사무엘상 구 장 육 절 말씀. 여러분, 지도자 한 명을 배출시킨다라는 것은 정말로 귀중합니다. 우리가 한 가지 일에 올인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꽉 붙잡는 그 젊은이들을 보면서 제가 저 나이 때 하면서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어머니의 기도로 세상에 태어난 사무엘 같은 지도자들이 막 그냥 쏟아져 나와. 박사과정을 하는 학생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요. 저는 박사가 아닙니다만은 목사입니다만은 또 선교사님 많고 그리고 어? 무엇을 얘기해주고 있느냐? 우리나라 교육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현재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세계에서 일 위. 두 번째 실패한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 그는 왕이 되지 않겠다고 행구 사이에 숨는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십 장 이십 절. 그 후에는 왕의 자리를 빼앗길까 조바심하면서 오히려 다윗을 죽이려 하는 이러한 아주 타락한 사람이 됐어요. 기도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타락한 사람이 되겠어요? 그러면서 정말로 노심초사, 그것도 자기가 봤을 때는 사위 아니에요, 사위. 자기 딸의 그 남편인데 그를 여러 번 죽이려고 했어요.
여러분, 제일 처음에 겸손했어요. 끝까지 겸손한 사람이 있어요. 제일 처음에 타락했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겸손한 사람이 있어요. 세 번째 사람은 제일 처음에 겸손했습니다. 나중에는 타락했어요. 네 번째 사람, 처음에 타락했어요. 끝까지 타락합니다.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중에서 사울은 세 번째 사람, 세 번째 사람. 처음에는 겸손했는데 마지막은 타락을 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읽고 듣고 묵상하고 외우고 그리고 또 공부했더라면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때 그 당시 환경은 그렇지 못했겠죠. 자, 세 번째 지도자, 승리자 다윗입니다. 전도서 칠 장 팔 절 한 구절 암기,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낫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승리자 다윗은 성령을 쫓아 행했던 사람이에요. 자, 이쪽에 현수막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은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뭐예요? 이건 뭐예요? 승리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라도 부족하다면은 이제 그것에, 그것에 대하여서 여러분들이 절제를 못한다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절제할 수 있는 나에게 은사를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내가 사랑이 부족하다 그러면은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돼야 될 줄 압니다. 바로 승리는 성령을 쫓아 행할 때, 육신의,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승리자 이 다윗은 그의 생에서 많은 반대자들을, 적을 만났다. 그래도 그는 마지막에는 승리했어요. 자식까지도 어? 아버지의 왕자리를 뺏으려고 했던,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모르는 골리앗을 이기는 사건은 유명하죠. 이 승리했어요. 믿음으로 골리앗을 죽이는 사건. 사랑으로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의 그 미움을 안으면서 이겼다. 다윗이 사울을 몇 번 죽일 수 있었는데 살려줬다라는 것은 사랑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소망으로 고난이 주는 절망을 이겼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과 사랑과 이 소망이 우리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에게도 꼭 간직하기를. 다윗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예수 그리스도의 뭐가 됐어요? 조상이 되었죠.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오늘 이 사무엘상의 저자는 나단은 것, 나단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사무엘상하서가 한 책으로 취급되어 있으나 저자는 나단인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목적은 이스라엘 왕국의 기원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기록했다라고, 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일 장에서 칠 장까지를 쭉 개요를 보면은 선지자요 사사인 사무엘 이렇게 돼 있고요. 팔 장에서 십오 장까지로 보게 되면은 택함 받고 왕이 되었다가 버림받은 사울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고, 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기름 부음 받고 핍박당하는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잠언서가 삼십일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사무엘상도 삼십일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무엘상에 하나님은 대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사무엘상의 하나님은 왕의 제도에 대하여 경고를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이름을 빛내는 아들이 된 거예요. 또 나라를 위기에서 구하는 일을 다윗은 했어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종이 되었어요. 여러분의 자녀들도 이러한 자녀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무엘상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첫 번째는 자기 중심이 될 왕의 위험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팔 장 십일 절 십칠 절에 되지 못하고 된 줄 생각하는 왕은 모두가 다 자기 중심은 중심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경고해 주고 있습니다.
뭐 아들을, 아들들을 징집한다든가, 딸들을 취한다든가, 재산을 취해간다든가, 노비들과 양떼들 중에서도 취한다든가. 우리는 역사를 보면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중심으로 움직임으로 역사의 비극으로 끝내는 있는 경우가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안타깝죠. 두 번째는 왕의 압제로 인하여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왕의 압제로 인하여 부르짖게 되는 일이 있음을 말씀하셨어요. 백성들의 행복은 좋은 지도자를 만나는 데 있어요. 제도보다 더 귀한 것은 사람이거든. 소록도에도 나쁜 원장이 들어왔을 때에 원생 중에 한 사람이 일본에서 일제시대니까 그 원장을 칼로 찔러 죽이는 사건까지 났어요. 왜? 너무나도 괴롭히니까. 너무나도 힘들게 하니까. 우리의 지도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다. 우리나라도 헌법을 수정하고 대통령을 뽑는 일들이 지금 현재 정상적으로 국민투표를 하고 있죠. 우리는 우리가 뽑은 지도자 때문에 감사할 일이 많이 일어날지언정 부러지는 일은 없어야 하겠다. 그런데 지금 현재 정치권은 정상적으로 잘 이끌어 가면은 너무너무 감사하잖아. 그런데 정치권, 정치판에서는 어떻게 싸움이 일어나고 난리가 나죠. 이게 바로 뭐냐면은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편하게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국민들이 정치인들을 염려하는 대한민국 나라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하다가는 북한과 남한이 나눠졌어요. 남한 안에서도 또 나눠질 것 같아요. 옛날에 백제와 고구려와 신라가 나눠진 거죠. 왕의 압제로 인하여 부르짖는 백성들이 이곳에서도 일어나고 저곳에서도 일어나고 막 일어나게 되면 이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 중심이 될 왕의, 왕은 굉장한 위험한 것이고 왕의 압제로 인하여 부르짖는 백성들이 많게 되면은 그 왕도 위험하더라. 세 번째는 왕을 구하는 백성들. 오늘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의 백성들은 이 경고를 무시하고 기어코 왕을 구하였습니다.
우리는 사무엘서에서 첫 번째 왕 사울의 비극을 보게 됩니다. 왕이 된 후에 월권하여 제사장이 드리는 번제까지도 자기가 드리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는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하고 사단의 지배를 받기 시작합니다. 왕도. 그는 다윗을 시기하여 죽이기까지 하려고 했습니다. 결국은 그는 전쟁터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민족의 지도자 선택을 위해 미리 미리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또 정권이 바뀌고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고 하면서 우리는 그 지도자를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할 때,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이웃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나라를 위하여 같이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왜? 나라가, 나라 안에 교회가 있고 나라 안에 가정이 있는 것. 이 대한민국이 만일에 잘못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번 대통령뿐 아니라 다음 대통령, 그 다음 대통령을 위해서도 우리가 미리미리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너가 아니라 내가 돼야 된다. 기도하는 자. 기도할 때 우리 가정도 잘 되고, 기도할 때 우리 교회도 잘 되고, 기도할 때 이 나라 민족도 잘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자는 망하지 않는다 그러죠. 기도하는 민족은 망하지 않는다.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나라는 든든하게 세워져 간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어려움이 좀 있지만은 그 모든 것을 이제는 초월해서 이 대한민국이 기도하는 사람들 때문에 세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인은 정치를 하기 전에 먼저 생명을 귀히 여기고 사랑해야 돼요. 공무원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 욕심이 아니라 백성들을 위하여서 헌신하는 공직자가 돼요. 의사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환자들을 대하면은 정말로 최선을 다한다면은 달라지겠죠.
오늘 우리가 중요한 단어가 있다면 기름 부음입니다. 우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중한 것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지를, 온 세상 천지의 만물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 대통령 말씀 한 말씀이 대단하고, 그 다음에 의사 말 한 말씀이 대단하고, 선생님의 말 한 말씀이 대단하고, 부모님의 말씀 한 말씀이 대단하고, 장로님의 한 말씀이 대단하고, 주의 종 목사님, 선교사님들의 한 말이 대단하고요. 회장님들이 말하는 것이 대단하다는. 무엇을 얘기해주고 있느냐? 높은 위치에 있는 지도자들의 은 말씀이 대단하다. 그래서 언행일치라는 게 있어요. 말과 행동이 하나가 돼야 된다. 그게 바로 올바른 지도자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아무것도 없는 척하면서 뒤에서는 사람을 죽이는 작업을 한다면은 그 사람은 이중적인 사람이 되겠죠. 혹시나 이 나라의 정치권이나 교회나 가정이나 우리 개인이 그러한 사람이 아닌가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거룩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거룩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할 때만이 거룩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고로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면 힘들다라는 거죠. 이 시간 이제 끝나고 나면은 여기에서 한 시 반쯤 돼서 우리 의정부 기독교연합회 저희 큰아들이 다니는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의정부의 기독교연합회 강사님으로 오시는데, 대전에 한빛감리교회 백유영 목사님께서 오시는데 이제 그쪽으로 저희가 이동을 할 겁니다. 식사하고 나서 은혜 받고 오늘부터 모레까지 이제 기독교 연합회 주관으로 이제 부흥회를 합니다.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가까운 데 있는 분들은 의정부 제일교회 서재원 목사님 교회에서 하니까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참여하고 은혜 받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